안녕하세요. 섬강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매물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횡성군 둔내면에 있는 전원주택으로서 둔내 KTX역과 둔내 IC가 약 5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주택입니다. 정남향이며 토지 면적 262평과 건축 면적 약 26평입니다. 단열을 중요시해서 지어졌으며 스페니쉬 기와를 사용하였습니다. 우리 주택에는 태양광 전기 약 3kW를 설치했습니다. 광역 상수도가 있으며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지금부터는 내부를 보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신발장이 있고 앞쪽으로 창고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다리를 이용하여 다락 창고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거실인데요. 커튼도 달아드렸으며 남향이라서 해가 아주 잘 든답니다. 거실에서 보는 조망인데요. 앞에 막힘이 없어서 좋습니다. 다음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깔끔한 베이지색 톤이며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식탁도 물론 있습니다. 안쪽으로 넉넉한 크기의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안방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인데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해가 잘 들며 안쪽에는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욕조를 놓아드렸습니다. 환기창과 배출기도 있습니다. 다음은 건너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서 해가 아주 잘 든답니다. 이상으로 우리 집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위에 전화로 상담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